저는 올해 결혼 일 년 차 아직은 신혼이라고 부를 수 있는 시기에 있습니다. 제 친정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한우물만 파며 사업을 해오셨습니다. 묵묵히 직원들을 이끌며 회사를 키워낸 분이라 지역에서는 성실하고 믿음직스러운 사업가로 통합니다. 친정어머니 역시 가만히 계신 성격이 아니에요. 처음엔 작은 식당 하나로 시작하셨지만 손맛이 좋아 손님이 늘어나더니 결국 지역 체인점까지 몇 개 운영하게 되셨습니다. 두 분 다 각자의 자리에서 땀 흘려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라 저는 늘 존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시댁의 분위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시아버님은 공업단지 대기업에서 평생 교대 근무를 하시다 올해 십이월 말이면 정년 퇴직을 앞두고 계십니다. 오랜 기간 한 직장에서 성실히 일해오셨지만 이제는 은퇴 후의 삶을 고민하실 시기죠. 시어머님은 단 한 번도 바깥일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전업으로 집안을 지켜오셨고 엄마는 원래 집안과 남편을 챙기고 시댁을 우선시해야 마음이 편하다는 말을 자주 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제 남편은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고 저는 친정아버지 회사에 출근하며 엄마가 운영하는 식당 관리까지 돕고 있습니다. 제 삶은 바쁘지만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시댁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아버님은 은퇴가 다가오면서 종종 농담처럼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퇴직하면 취직하기도 힘들다는데 사돈댁 회사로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시어머님이 옆에서 맞장구 치듯 웃으셨어요. 후 며느리 회사 들어가면 되지 뭐. 처음엔 장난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늘 정색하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제 회사가 아니에요. 제 권한이 아니라서 힘듭니다. 그런 말씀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웃는 척하며 대꾸했지만 속으로는 정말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친정과 시댁이 일로 얽히는 상상만으로도 답답했거든요. 시댁은 체면 때문에라도 계속 요구를 이어갈 게 뻔했고 친정은 그걸 받아주면 오히려 서로 간의 불편함만 쌓일 게 분명했습니다. 사돈끼리 엮이면 서로 민망해진다는 말을 엄마한테 자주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그 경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농담이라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말을 세 번, 네 번 반복해서 들으니 더 이상 농담으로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분위기를 슬쩍 보며 계속 던지는 말이 사실은 본심 아닐까 싶어졌습니다. 특히 퇴직을 앞둔 아버님 입장에서는 진짜로 고민하고 계실 수 있겠구나 싶으면서도 왜 하필 제 친정이어야 하나 서운함이 차올랐습니다. 그 불편한 감정은 시간이 갈수록 커졌습니다. 저는 제 자리를 지키며 제 친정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시댁은 시댁대로 존중하지만 그 존중이고 제 부모님의 일터에 발을 들이는 권리까지는 아니니까요. 그런데 아버님은 계속해서 농담처럼 말씀을 꺼내셨고 시어머님도 옆에서 웃으며 거들었습니다. 마치 그 농담이 언젠가 현실이 될 거라는 예고처럼 들려서 저는 늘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럴 때마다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제 회사가 아니에요. 제 권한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 말이 언젠가 진짜 요구로 바뀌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지난주 주말 드디어 일이 터졌습니다. 늘 농담처럼만 말씀하시던 시아버님이 저를 따로 불러 진지하게 말씀을 꺼내신 겁니다. 분위기부터 달랐습니다. 웃으며 흘리던 말투가 아니었어요. 표정은 굳어 있었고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이제 퇴직이 얼마 안 남았구나. 그동안 회사 다니면서 고생 많이 했다. 근데 말이다, 앞으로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 집에만 있으면 답답할 것 같거든. 그래서 말인데 사돈댁 회사에 내가 들어가면 어떨까 싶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 드디어 이 얘기를 이렇게 공식적으로 꺼내시는구나. 그동안 농담이라고 생각했던 말들이 결국 현실이 되고 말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얼른 표정을 가다듬고 대답했어요. 아버님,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다니는 회사는 제 권한으로 결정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 말씀은 저한테 너무 부담돼요. 그러자 옆에서 듣고 계시던 시어머님이 거들었습니다. 아니, 뭘 그렇게 부담스럽게 생각하니. 허드렛일이라도 괜찮다고 하시잖아. 그냥 들어가서 몸만 움직이시면 되는데. 가족끼리 도와주면 좋은 거 아니겠니? 저는 그 순간 속이 답답해져 왔습니다. 그래서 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서 더 안 되는 겁니다. 가족끼리 일로 얽히면 서로 눈치만 보고 나중에는 더 민망해져요. 서로에게 상처만 남을 수 있어요. 제 대답이 단칼처럼 돌아가자 시아버님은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이번에는 방향을 틀어 또 다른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럼 말이다, 내 엄마 식당 체인점은 어떠냐? 인기가 많다며. 하나만 맡겨주면 내가 책임지고 운영해보마. 평생 회사만 다녀서 장사는 해본 적 없지만 성실하게 하면 못할 게 없다고 본다. 저는 정말 숨이 막혔습니다. 이제는 엄마의 가게까지. 순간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제 엄마는 피땀 흘려 가게를 키웠습니다. 단골 손님 하나하나 붙잡아가며 수십 년간 주방에서 불 앞에 서서 손맛을 지켜오셨습니다. 그런 가게를 장난처럼 나도 맡아보겠다는 말로 던지는 게 저로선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버님, 그건 더더욱 안 됩니다. 제발 그 말씀은 삼가주세요. 엄마 가게는 농담거리도 아니고 함부로 부탁할 일이 아닙니다. 저는 목소리를 최대한 낮췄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단호함이 오히려 더 불편한 공기를 만들었습니다. 시아버님은 씁쓸한 표정을 지으셨고 시어머님은 팔짱을 낀 채 고개를 갸웃거리며 저를 노려보듯 바라보셨습니다. 내가 너무 각을 세운다. 그냥 생각만 해보자는 건데 그렇게까지 거절해야 하니? 생각만 해보자는 말이 농담 같아도 결국 반복되면 요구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확실히 선을 긋는 겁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하자 시어머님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참 내가 너무 예민하다. 사돈끼리 그렇게까지 계산적으로 구니 마음이 서운하다. 우리가 너를 딸처럼 생각해서 말하는 건데 내가 이렇게 벽을 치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니? 딸처럼 생각한다는 말에 저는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정말 딸처럼 생각한다면 저한테 이런 부탁을 하실 수 있을까요? 딸이 임신 중이든 신혼이든 힘들든 말든 상관없이 본인들의 계획을 관철시키려는 그 태도가 과연 딸에게 하는 태도일까요? 저는 최대한 감정을 누르며 대답했습니다. 저를 딸처럼 생각하신다면 오히려 이런 부탁은 하지 않으셔야 하는 겁니다. 사돈끼리 선을 지키는 게 서로를 위하는 길이에요. 그 순간 시아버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제 남편이 끼어들었습니다. 여보, 너무 단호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아버지께서 그냥 허드렛일이라도 하시겠다고 하시잖아. 회사 규모도 큰데 너랑 부딪힐 일도 없을 거야. 저는 남편 쪽으로 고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규모가 크든 작든 같은 회사에 가족이 있으면 결국 말이 꼬이게 돼. 지시는 부탁이 되고 부탁은 압박이 되고 압박은 갈등으로 번져. 그게 두려워서 안 된다고 하는 거야. 남편은 난감한 표정으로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당신 너무하다. 엄마 식당도 체인점이니까 하나쯤 맡겨드려도 되잖아. 아버지께서 은퇴 후에 뭐라도 하고 싶어 하시는데 그렇게까지 못마땅해 할 일이야. 저는 남편의 그 말이 더 서운했습니다. 저를 이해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시댁 편에 서서 저를 설득하는 모습에 숨이 막혔습니다. 결국 저는 친정엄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울먹이며 상황을 말씀드리니 엄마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절대 안 된다. 아빠 쪽이든 엄마 쪽이든 사돈댁이 일로 끼는 건 서로에게 독이다. 처음엔 괜찮을 것 같아도 결국 민망해지고 서로 상처만 남는다. 너는 절대 받아들이지 마라. 엄마의 단호한 말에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래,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 예민한 게 아니라는 걸 확인한 순간이었어요. 엄마마저 질겁을 하시는데 내가 느끼는 답답함이 틀릴 리가 없었죠. 그런데도 시댁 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계속 설득을 이어갔고 시누이도 전화를 걸어와 왜 혼자만 까탈 부리냐. 형수님은 잘하는데 너는 왜 그러냐라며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저는 더는 참을 수 없어서 결국 시누이와도 크게 말다툼을 하고 말았습니다. 남편과의 갈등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호히 거절했고 친정엄마도 단호하게 반대하셨지만 남편은 여전히 저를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회사 규모도 크잖아. 너랑 아버지가 직접 부딪힐 일도 없을 거고 그냥 허드렛일만 하실 건데 뭐가 그렇게 힘들어. 저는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회사 규모가 문제가 아니야. 같은 공간에, 같은 울타리 안에 시아버지가 계시다는 것 자체가 문제야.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결국 며느리라서 듣는 소리일 텐데 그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줄 알아. 남편은 여전히 이해 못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식당은? 식당은 알아서 하실 거잖아. 엄마가 체인점 몇 개나 운영하시는데 하나쯤 맡기셔도 되는 거 아니야? 아버지께서 장사라도 하면 덜 답답해 하실 텐데. 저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게 바로 문제라고. 엄마는 수십 년 동안 피땀 흘려 식당을 키워오셨어. 단골 손님 한 명 붙잡고 손맛을 믿고 찾아오는 손님들 위해 하루하루 주방에서 불 앞에 서온 분이야. 그런데 그걸 아버님께 그냥 넘겨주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가볍고 무례한 건지 당신은 몰라. 남편은 잠시 입을 다물었지만 금세 다시 말했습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냥 은퇴한 아버지가 뭐라도 하고 싶다는 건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너무하다 싶어. 그 말에 저는 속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혼을 결심할 때 저는 남편이라는 사람 하나만 믿고 들어왔습니다. 조건도 집안 배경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람 됨됨이 하나만 보고 결혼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집안 전체가 나한테 붙어먹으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걸까? 아니면 진짜 이 집안이 선을 모르는 걸까? 마음속에서 수십 번을 자문했지만 결론은 같았습니다. 이건 예민함이 아니라 상식이었습니다. 친정과 시댁은 분명히 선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시댁에서는 제가 집안을 분란으로 몰고 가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저를 향해 별것도 아닌 일로 까탈 부린다라고 했고 남편은 너무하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들의 태도가 너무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해? 겨우 여덟 개월, 이제 신혼 일 년 차야. 아직도 서로 적응하고 서로 맞춰가야 할 시기인데 벌써 이런 부탁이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내가 신혼부터 이런 부담을 지고 살아야 해? 앞으로 수십 년을 이렇게 살라고? 남편은 제 눈을 피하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아버지 입장도 좀 이해해달라는 거야. 퇴직하면 갑자기 손 놓고 있을 수 없잖아. 저는 냉정하게 잘라 말했습니다. 그 이해를 왜 내 친정에 떠넘겨. 이해는 아들이 해야지 며느리 친정이 할 몫이 아니야. 순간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남편은 더 말하지 못했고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조건 하나 안 보고 사람 하나만 보고 결혼했는데 결국 이렇게 집안 문제에 휘말리게 될 줄은 몰랐다. 내가 원한 건 가정이지 양가가 얽힌 사업이 아니야.
저는 남편에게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설득해. 내가 너무하다고? 아니, 나는 지금 우리 가정을 지키는 거야. 친정과 시댁이 얽히면 결국 우리 둘도 흔들려. 나는 그게 두려워. 그래서 싫다고 분명히 말하는 거야. 남편은 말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제 눈빛에서 제가 더는 물러설 수 없다는 걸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겠다. 아무리 뭐라 해도 내 부모님과 내 가정을 지켜야 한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글을 쓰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시아버지가 퇴직 후 친정 아버지 회사에 취직하겠다 하고 심지어 엄마의 식당 체인점까지 맡아보고 싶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받아들이실 건가요? 아니면 저처럼 단호히 거절하시겠습니까?